맘마 먹자. 맘마. 음, 음, 음. 핸드폰? 핸드폰 잡으려고. 맛있어. 맛있어. 잘 먹어. 음, 안 좋네. 응, 응. 아이, 은강아. 안 돼, 응가 중이야. 이거 먹고 응가해. 다 먹고 응가하지. 배가 출렁출렁 하는데. <clears throat> 이거 배 어떡할 거야? 이거, 이거, 이거. 배 이거 어떡할 거야?
뭐야? 친구야, 친구야. 맛있게, 맛있게, 냠, 냠, 냠. 엄마, 맛있다. 골고루, 골고루 먹을 거예요. 우리 짜잔.
생선이가 있나?
생선 먹어봐.
생선이네. 냠냠.
생선 냠냠.
냠냠.
아, 맛있다.
먹어봤지?
안녕?
맛있었지?
차차. 차차. 어야채, 야채, 차차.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침독이 잘 올라왔네요.
응.
음. 냠, 냠.
맛있게 먹어요. 선생님 바락이야?
선생님만 보고 있네.
<laughs> 선생님 바락이야?
여기를 봐야지.
그 친구, 친구 더 예뻐.
여기 봐야지.
어?
응. 아, 네 마음대로 해, 그래.
<laughs> 선생님 봐. 까꾸. 까꾸.
어, 왜, 왜, 왜?
맛있다.
아이고, 뗐어.
<laughs> 자, 우리 오늘은 우리 연탄으로 맛있게 만들어 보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귀여워.
화이팅!
안녕. 어, 안녕.
만져봐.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짜잔.
유승아.
짜자란. 옳지. 주세요.
유승아, 이거 만져봐.
주세요. 주세요. 유나 선생님 주세요. 어, 주지 않아. <laughs> 좋아. 아이 좋아. <laughs> 선생님 바락이에요. <laughs> 아이 좋아.
응?
아이 좋아. 아이 좋아. <laughs> 오늘 나만 보다 끝나겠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laughs> 나무야.
어. 잡았어, 잡았어. 어? 유승이 잡았어. 잡았어. 옳지, 옳지.
아, 자, 우리 자, 반짝반짝해요. 아, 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무럭무럭 자라라. 무럭무럭 자라라. 무럭무럭 자라라.
어, 재밌는 거야, 재밌는 거. 이거 재밌는 거. 응. 자, 물티슈. 슈, 뽑아보세요. 뽑아보세요. 우와. 대단해. 우와, 대단해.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근데 넣어볼까? 여기 누르면 들어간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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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엄마. 땅개, 땅개. 땅개, 땅개. 땅개, 땅개. 땅개, 땅개. 땅개, 땅개.
둥글둥글. 아, 아, 어, 어, 살쪘어. 유승이 살쪘어. 응. 음, 음. 말랑말랑해. 말랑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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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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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괜찮아요. 응? 응? 낸내하러 갈까? 낸내하러 갈까, 유승이? 오우샤. 응. 응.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낸내하러 가고 싶어?